바로 알고 내가 복음 안에서 풍성한 삶 누리고 복음 안에서 정말 기쁨의 삶 누리고 그리고 내게 넘쳐나는 이 복음을, 생명을, 그리고 나의 삶을 가장 존귀하게 만들어 주시는 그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내가 평생토록 내가 흔들리지 않고 내가 다른 사람이 가지 않는 개척교회의 길을 시작해서 좁은 길을 가더라도 나는 절대로 변치 않고 이 길 끝까지 걸어가리라 다시 한번 그렇게 결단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왕 목회자의 길을 갈 바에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목회자의 길 갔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여러분에게 시대를 분석할 수 있는 눈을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남들이 가기 어려워하는 그러한 십자가의 길을 가리라 결단하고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이 자리에 모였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다시 한번 힘 주셔서 남이야 어떻든 다른 사람이야 어떤 길을 걸어가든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은 성공으로의 부르심이 아니라 하나님을 빙자해서 내 그림을 그리라고 내 영광 추구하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광야로의 하나님 밖에는 의지할 것이 없는 광야로의 부르신 것을 깨닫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리고 그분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바라보면서 내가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할 때 내 삶이 가장 존귀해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타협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고 이 길 걸어가면서 정말 이 땅을 떠날 때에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수 있는 성도들의 박수를 받으면서 그렇게 이 땅을 떠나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허물 많고 부족한 자식이 오늘 피로 값주고 사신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들과 장로님들, 그리고 또 이 마지막 시대를 바라보면서 오늘 이 어려운 위기의 시기에 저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사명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어서 오늘 개척교회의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주신 사랑하는 우리 원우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은 성공으로의 부르심이 아니라 오늘 이 땅에서의 죽음으로의 부르심을 것을 깨닫고 오늘 내가 죽어지는 그곳에 오늘 새 생명이 피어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듯이 남들은 어떠한 길을 걸어가든지 우리는 눈물 없이 걸어갈 수 없는 이 십자가의 길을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영적 선도를 유지하면서 주님께 몰두하면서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력을 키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인격을 키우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 성도들 앞에 설 때에 정말 존경받는 목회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그러한 목회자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이들을 통해서 구원받는 자들이 날마다 더해가며 한국교회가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